만약에 구독한다면, 네가 구독한다면. 앞으로 어떤 유튜브 영상의 진행 방향에 대해서 간략하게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이게 조금 지난 후에 제작을 할 가능성이 있어서 미리 뭐 저작권 겸사겸사 해서 미리 이렇게 영상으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오늘 또 역사적으로 구독한 누구신지 모르겠지만 구독을 해주신 분이 오늘 계십니다. 누구신 정말 고맙고 드디어 거의 한 두 달 만에 구독하시는 분이 한 분이 생겼다는 게 정말 감격스럽고, 지금 뭐 약간 광고 정지 <laughs> 상태라서 좀 짜증나고 그렇긴 한데, 어쨌든 누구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구독을 해주셔서 부족한 저의 유튜브에 구독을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향후 근데 이건 시간이 조금 그래서 6개월 이상 제가 보기엔 걸릴 것 같은데 하여튼 향후 업데이트를 미리 이야기를 해 보겠습니다. 여성을 섭외해서 대구 곳곳을 이렇게 함께 데이트를 하는 뭐 그런 영상을 이렇게 좀 아름답게 약간 이쁘게 좀 아름다운 여성을 섭외를 해서 할 예정이고, 섭외가 될지 참 좀 <laughs> 조금 하긴 한데 어쨌든 뭐 계획은 그렇습니다. 일단 계획은 아름다운 여성분을 섭외를 해서 함께 대구 시내를 데이트하는, 그리고 그 대중교통수단을 이용해서 데이트를 하는 영상을 찍을 예정입니다. 뭐 실제로 차가 없기도 하지만 대구는 이제 교통이 잘 돼 있어서 대중교통수단을 이용해도 충분히 데이트가 가능하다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하철이나 버스를 이용해서 데이트를 하고 다니고 뭐 이런 그런 영상을 찍을 예정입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그 장소를 가려면 아, 이런 대중교통수단을 이용을 하면 아, 거기로 가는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리고 무인텔 검색을 해보니까 대구도 무인텔이 꽤 있더군요. 무인텔이 뭐냐면 사람이 없이 그냥 이렇게 들어가면 되는 거. 그죠? 요금을 내면 그냥 이렇게 들어가서 숙박이나 뭐 기타 여러 가지를 할 수 있는 그런 약간 그 모텔 같은 그런 거죠. 모텔인데 이제 앞에 입구에 사람이 없는 거죠. 대구도 보니까 무인텔이 꽤 있더군요. 그런 무인텔을 한번 이렇게 한번 시설이 어떤가 한 바퀴 돌아볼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비용이 뭐 그렇게 많이 들지 않아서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사람하고 마주칠 그 필요도 없고 들어가서 하면 될 것 같아서 괜찮을 것 같아요. 약간 이렇게 앉아보고 시설이 어떤지, 여기 시설이 어떤지, 위치는 어떻고 비용은 얼마가 드는지 뭐 그 정도를 소개를 할 예정입니다. 맛집, 지금 이제 맛집만 소개를 하고 있는데 그 맛집의 어떤, 그 집의 어떤, 그 집 가서 맛있게 먹었던 메뉴를 집에서 이렇게 따라하는, 집에서 어떻게 만드는 게 가능한가, 따라서 한번 만들어 보는 뭐 그런 거 할 예정이고, 뉴스나 이런 거에 사회적인 이슈에 대해서 저 개인적인 사견, 개인적인 의견을 이야기해서 혹시나 이렇게 좀 쉽게 여러분들이 이해가 가능하게 쉽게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는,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 설명을 해드리는 뭐 그런 거 계속 할 예정이고, 만약에를 통해서 혹시 일어날지 모르는 여러 가지 일들, 뭐 사고라든지, 뭐 어떻게 나는 이럴 때 이렇게 대처를 했다라든지, 아니면 다른 분의 경험이 좋은 경험이 있으면 참고를 해서 여러분께 설명을 해드리는 뭐 그런 걸 할 거고, 본인이 이렇게 살아오면서 짧지 않은 인생을 살아오면서 경험했던 그 미스테리한 이야기들, 뭐 그런 얘기, 뭐 죽다 살아난 이야기라든지 뭐 그런 거 할 것 같고, 체질, 지금 한의사들이 이야기하는 체질은 굉장히 복잡하고 어렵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보다 쉽게 체질을 판별할 수 있는, 이제 딱 보면 이제 아마 저의 영상들을 보셨다면 지금쯤은 아마 반은 체질 감별하게 하시는 게 굉장히 용이하실 겁니다. 이제 쉽게, 아, 저 사람은 누구, 저 사람 뭐, 저 사람 뭐 같다, 저 사람 뭐 같다, 이걸만 봐도 이렇게 대충 알 수 있을 정도의 어떤 그렇게 되셨을 겁니다. 제 영상을 계속 끝까지 보셨다면. 그죠? 음식으로 건강해지는 비결들, 그럼 음인이 양인이 되고, 내가 이제 몸이 냉하니까 마늘을 먹어야 되고, 그러니까 음식으로 건강해지지 않으면 약으로도 절대 건강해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음식은 매일같이 먹고 약은 가끔 먹기 때문에 음식을 먹고 건강해지지 않으면 절대 약을 먹고 건강해질 수 없습니다.
약은 잠시죠. 그죠? 음식은 매일 먹고 그렇기 때문에 어떤 음식을 먹어야 내가 건강해지는지, 또 어떤 음식을 먹으면 나한테 독이 되는지를 설명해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VR로 보면 더 좋은 영상들, 저희가 이렇게 밖에서 촬영하고 있는 영상들을 보면 VR로 보시면 훨씬 더 실감 나신다고 뭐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군요. 그러니까 약간 시점이 보통 영상을 찍으면 3인칭이나 2인칭인데 제가 찍으면 제가 혼자서 찍고 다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1인칭 영상이 될 수밖에 없죠. 그렇기 때문에 VR로 보면, VR 이 안경 같은 거 쓰고 보면 훨씬 더 실감이 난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들리는 소리에. 그래서 될 수 있으면 VR 쪽으로, 야외 방송은 VR 쪽으로 특화를 시키려고 계획 중에 있습니다. 그게 앞으로도 VR이 좀 더 이렇게 활성화가 되면 더 많이 볼 걸로 그렇게 생각이 들기 때문에, 지금 또 유행하고 있는 360도 영상이죠. 근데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 360도 영상들을 보면 조금 그래요. 좀 아직까지는 좀 기술적으로 좀 거부감이 들어요. 그거보다는 저는 아직 그런 장비가 없기 때문에, 360도 장비가 없기 때문에 화질이 또 떨어지죠. 360도 장비. 물론 여기 4K로 찍는 360도도 있긴 하던데 화질이 현저하게 떨어지더라고요. 버퍼링도 많아지고 렉도 심해지죠. 그죠? 근데 VR은 뭐 아마 제 영상을 VR로 한 번이라도 보신 분들은 아마 공감을 하실 겁니다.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1인칭으로 찍어야 될, 어쩔 수 없이 카메라를 혼자서 들고 찍다 보니까 1인칭으로 찍을 수밖에 없는, 그래서 VR로 특화시키기로 한 영상들, 대구 지역에 곳곳을 다니면서 아직 엄청나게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죠? 서문시장도 있고 칠성시장도 있고, 또 봄 되면 우방랜드 또 가야죠. 그리고 또 수성못도 있고, 또 어딨죠? 그것도 또 수성못도 있고 뭐 <laughs> 찾아봐야 되겠죠, 그죠? 성당못도 있고, 데이트하기 좋은 장소들, 뭐 저기 뭐 이런 물류단지, 뭐 그런 행사하는데 그런 데도 있고, 대구에서도 찾아보면 여기저기 다녀볼 만한 곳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죠? 저 망우공원 같은 것도 있고, 거기 파크호텔에 있는 망우공원도 있고, 그리고 재미난 구독 영상들, 뭐 지금 아직까지는 그냥 약간 노래를 개사해서 하는 정도의 구독 영상을 있는데 조금 더 아이디어를 짜내서 조금 더 재밌고 신선하고 보면 이렇게 완전 CF 같이 무릎을 탁 칠 정도의 어떤 그런 재미나고 웃기고 잠깐이라도 한 몇 초 안 되지만 잠깐 이렇게 보면 한번 웃을 수 있는 그런 재미난 구독 영상들 아이디어를 내서 앞으로 많이 할 예정입니다. 앞으로 진행상 뭐 이 정도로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하다가 보면 또 생각이 나면 또 아이디어가 떠오르고 하면 또 이렇게 추가를 하고 뭐 그럴 생각입니다. 여러분, 유튜브 조금 조금씩 이렇게 늘어나고, 제 유튜브는 특이한 게 클릭수보다 시청 시간이 더 많습니다. 좀 약간 1분 조금 넘던데 평균적으로 아직 뭐 영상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그렇다는 건 여러분들이 한번 클릭을 하시면 상당히 오랫동안 봐주신다는 그런 얘기는, 그런 점에 대해서 상당히 고맙게 생각하고 있고, 앞으로 계속 좋은 신선하고 좋은 업데이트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더 좋은 영상, 좀 더 재밌는 영상, 좀 더 좋은 정보를 전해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Prepárate. Let me see you jump. Prepárate. Get ready. Get. Brinca. Ahí para allá. Todo el mundo. Let me see you jump.